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건입니다. 이 물품번호 백십팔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예, 계시는 나무가 이 살구나무인데요. 자, 일단 제원부터 알아볼까요? 이 근원경은 약 팔십삼 점 정도가 됩니다. 이 수고는 약 사 점 삼 미터 정도가 되고요. 좌우폭은 약 칠 점 오 미터, 앞뒤 폭은 약 사 미터 정도가 됩니다. 자, 이 나무의 특징은, 자, 일단은 근간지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표현, 이게 잘 표현이 될런가 모르겠는데요. 자, 네마리 부분 상당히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나무의 특징이 이 타치아가리 부분, 자, 밑둥치에서 어, 위로 올라가면서 내직강을 먹었는데요. 다시 말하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희가 맞춰 올라갔습니다. 굉장하게 특이합니다.
자, 간의 구성도 모양목 스타일인데요. 자, 살구나무의 특징은 어, 대나무처럼 꼿꼿하게 크는 게 특징인데, 지금 이 나무의 같은 경우에는 거의 향나무 못지않게 이 뒤틀림과 그리고 곡이 아주 화려합니다. 자, 그리고 간에서 이제 지를 가볼까요? 지금 가지를 보시면은 상당히 원래 가져올 때부터 그대로 원 상태의 가지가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고태미가 상당히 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잘린 부분이 저 부분이 잘렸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부분이 잘렸죠. 두 군데 잘렸고요. 그리고 저쪽 부분 세 군데가 잘렸습니다. 그 외에는 잘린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쪽 부분에서, 자, 이 나무의 특징은, 자, 어느 쪽이 정면인지 후면인지 구분이 잘 가지를 않습니다. 예, 사면이 이렇게 골고루 상당히 작품성을 띠고 있다는 것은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이쪽으로 가면 역광에서 약간 어둡게 나오죠. 이 부분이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. 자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 부분은. 자, 다시 역광을 피해서 지금 이쪽 부분을 어, 저는 정면으로 잡고 싶습니다. 자, 이 나무의 품격은 저는 잡목에 있어서의 제왕이다, 원탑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. 자, 송백류를 제외한 나머지 느티나무라든지 팽나무라든지 매화나무라든지 살구, 기타 여러 잡목의 수종이 있습니다만은 모든 수종을 통틀어서 통틀어서 따라갈 만한 나무는 이 나무 외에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정도로 작품성이 매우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만약에 이 나무가 어떤 동네의 억이라든지 입구에 있다 그러면은 거의 아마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도 모자람이 없다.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차, 어떻게 살구나무가 향나무 못지않게 내직강을 먹으면서 이렇게 화려한 곡을 볼 수 있는지 감탄을 자아내는 나무입니다. 자, 아마 앞에서 여러분들이 백십이 번 향나무를 아마 보셨을 겁니다. 예, 백십이 번 향나무도 대단한, 아, 백십이, 그 살구나무죠. 향나무가 아니고 죄송합니다. 예, 살구나무도 대단합니다. 예, 그 나무는, 자, 이 나무가 비교해서 예, 마니아 분들도 평이 제각각입니다. 예, 그 나무가 원탑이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이 나무가 원탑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자, 그 나무의 특징은 밑에부터 거의 어, 타치아리부터 예, 지상부 다른 데부터 해서 약 이 미터까지가 거기에 근원경이 일 미터인데요. 그대로 이 미터까지가 거의 코깨준 없이 거의 그대로 일자로 올라갔습니다. 예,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웅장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그 나무는 실질적으로 이 나무보다도 나이가 거의 두 배 정도 됩니다. 고태미에서는 국내에서는 따라갈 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. 뭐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이 나무보다는 우수합니다. 그런데 고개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거의 이 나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 나무보다도 우수하다. 그래서 마니아들마다 거의 평은 다 다르지만은, 자, 이 나무는 제가 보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잡목에서의 제왕이다. 그 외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송백류에서 뭐 소나무라든지 특히 안반송, 그리고 이 향나무, 그 어떤 나무와 비교해도 그 원탑들과 비교해도 거의 원탑이라 그러면은 몇십억 가죠. 그런 나무들과 비교해도 거의 손색이 없다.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해설자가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요. 이렇게 극찬을 제가 해본 나무는 이 나무가 지금 두 번째로 생각이 듭니다. 그때 모과나무 촬영하면서요, 제가 한번, 예, 그런 극찬을 한 적이 있습니다.
자, 이제 잡목도 예, 송백류 못지않게 가격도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일본에서 국풍전에서 예, 국풍전 팔십삼 회인가요? 이천팔 년도일 겁니다. 자, 이천사 년도에서 경남 창원에서 천오백만 원, 네, 모 분재원에서 판매된 나무가 약 사 년 만에 일본 국풍전에 나가서 국풍상을 받았습니다. 그때 그 나무가, 예, 그 나무를 사기 위해서 예, 중국의 어떤 사업가가 금액을 제시했는데 무려 이천팔 년도에 삼십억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마는 그 소유자분의 그 한마디 지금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さあ、私の盆栽を、えー、高く評価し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. 다시 말하면은 제 분재를 그렇게 높게 평가를 해줘서 감사합니다. 그 한마디로 거절을 했다라고 합니다. 일본에서도 유명한 그게 일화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 잡목도 송백류 못지않게 가격대가 상당히 높게 평가가 되고 있다. 제가 웬만한 나무는 거의 이, 삼 분 만에 촬영을 제가 마칩니다만은, 자, 이 나무를 실제적으로 지금 화면에서는 그렇게 표현이 될랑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실물을 보고 있습니다. 이 실물을 보면서 어, 감탄을 자아냅니다. 그냥 농담으로 어, 이 나무를 촬영하기 전에 집사람한테 얘기했습니다. 야, 이 나무가 좋으냐? 자, 와이프가 좋으냐? 자, 와이프를 선택할래? 이 나무를 선택할래? 저는 농담으로 이 나무를 선택을 한다라고 했습니다. 네, 혹시 이 나무를 제 집사람이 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노발대발 하겠는데요. 자, 이거는 농담이고요. 상당히 엄청난 나무입니다. 자, 구경만 하는 것 자체만 하더라도 저는 상당한 영광의 나무다. 그렇게 나무 마니아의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평가를 해보고 싶습니다. 자, 살구나무의 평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